노래의 날개 위에 마지막 강의입니다. 19강 사랑받는 찬송들 두 번째 시간이 되겠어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자주 부르는 또 우리가 즐겨 부르는 사랑하는 찬송들을 쓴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인물로 프랜시스 해버갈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프란시스 해버갈 그림을 보시면 알 수 있지만 자매님이시고요. 영국 태생입니다. 찬송 작사 그리고 시인으로서 활동을 했는데 아버지도 목사였고 동시에 작곡가이기도 했다 그래요. 또 이 해버갈 자매의 오빠도 영국 성공회에서 사제를 했었고요. 동시에 오르가니스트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영적인 노래들을 쓰는 그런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할 수 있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7살 때부터 굉장히 시적인 구절들을 쓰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찍이 재능이 있었던 거죠. 1836년에 태어났으니까 19세기 사람이죠. 나름 근현대에 포함되긴 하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여성이었으나 공부를 많이 했어요. 독일에 가서 유학을 했고요. 그리스어와 히브리어까지 공부를 했다 그러죠. 물론 본인을 시인으로 자처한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또 본인이 시인을 자기의 직업으로 삼은 적도 없고 그렇게 소개한 적도 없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녀의 재능은 이미 그녀가 뛰어난 시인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해버갈 자매는 아이들을 위한 사역에 좀 많이 전념을 했고요. 전도지 제작이라던가 찬송 멜로디 창작에도 부지런히 힘썼다고 하죠. 대표적인 찬송가로는요, 나의 생명 드리니, 내 너를 위하여 등의 가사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중에서 나의 생명 드리니, 영어로 Take My Life and Let It Be 라는 제목인데요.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ake my life and let it be consecrated, Lord, to thee. Take my moments and my days, let them flow in ceaseless praise. Let them flow in ceaseless praise. Take my hands and let them move at the impulse of thy love. Take my feet and let them be swift and beautiful for thee, swift and beautiful for thee.
네, 2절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인물은 윌리엄 커크패트릭입니다. 우리 찬송가에 굉장히 많이 실려 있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찬송 부르실 때 보면 되게 많이 나온 이름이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아일랜드 태생이고요. 1838년에 태어났습니다. 아일랜드에 태어나긴 했는데 미국으로 어렸을 때 이민을 왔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정규 음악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6살 때 미국 필라델피아로 이사를 하면서 성악은 물론이고요. 첼로, 플룻, 오르간, 바이올린 다양한 악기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17살이 되던 해부터 감리교회에서 이제 성가대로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가 쓴 나 주를 멀리 떠났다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나서 이제 옵니다. 이 찬송 있죠. 여기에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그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음악적인 사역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아주 충격적인 광경을 보았는데요. 교회에서 한 솔로이스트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회중 앞에서 찬송을 부른 다음에 설교를 듣지도 않고 그냥 교회를 나가버렸던 거예요. 아, 이 청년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자 그에게 한 영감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는 빠르게 완성한 찬송가를 그 청년에게 주면서 오늘 저녁 예배 때 불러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 찬송이 바로 나 주를 멀리 떠났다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찬송을 부른 청년은요, 바로 자기가 부른 그 예배에서 설교자의 초청에 응하여 예수님을 마음으로 진심으로 영접하게 되었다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찬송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쓴 찬송만 1000곡이 넘는다 그러죠. 우리 찬송가에도 아주 많이 실려 있는데 여러분들 대표적들을 보시면 아주 익숙한 제목들일 겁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그 어린 예수, 예수 구원하시네, 갈보리로 인도하사, 구주 예수 의지하니, 풍랑이 일고 바람이 불 때, 이런 많은 곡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커크패트릭의 찬송 중에 오늘은 구주 예수 의지하니를 악기 편곡 버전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인물로는 오스카 안펠트와 리나 산델이 되겠습니다. 자, 오스카 안펠트 하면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날마다의 찬송 작곡가입니다. 안펠트는 스웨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같은 스웨덴 출신의 시인이자 복음성가 작곡가였던 리나 산델 자매의 가사에 많은 곡조를 붙였고요. 스칸디나비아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기타로 찬송을 연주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웨덴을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루터가 종교개혁에 불을 붙인 다음에 10년 뒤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루터교를 국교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인구의 거의 90%가 루터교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스웨덴에서는 무조건 종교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종교를 선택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루터교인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90%라는 엄청난 수치를 갖고 있는 거고요. 사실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아무튼 스웨덴의 교회 관계자들은 안펠트가 이 산델의 가사로 찬송 부르는 것을 탐탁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시 국왕이었던 칼 15세 앞에 데려가서 찬송을 부르도록 시켰다 그러죠. 그러나 오히려 칼 15세는 안펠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 왕국에서는 원 없이 찬송을 부르도록 하시오. 그래서 오히려 왕의 공식적인 허락을 받고 복음을 전했다고 하죠. 자, 산델과 안펠트의 찬송은 당시 유럽을 휩쓸었던 유명한 소프라노였던 이 스웨덴의 나이팅게일이라 불리는 자매가 있습니다. 제니 린드라는 자매인데요. 이 자매에 의해서 미국에 소개가 됐고 미국에서 이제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 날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 이런 찬송들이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날마다를 한번 기타 버전으로 들어보도록 하죠.
네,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그 다음 10번째 소개해드릴 인물은 헬렌 렘멜이 되겠습니다. 자, 헬렌 렘멜도 자매고요. 영국 태생으로 12살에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그녀는 40대에 시애틀의 한 신문사에서 이제 음악 관련된 비평글을 쓰면서 기자로 활동을 했는데요. 당시에 이제 인터뷰를 했던 오스트리아의 콘토랄로가 있습니다. 콘토랄로가 권유를 한 거예요. 당신 음악을 한번 공부해 봐라. 그래서 늦은 나이지만 독일에 가서 4년 동안 음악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공부하는 기간 중에 아주 부자를 만나요. 그래서 그 사람과 결혼을 하는데 문제는 중간에 그녀가 시력을 잃게 됩니다. 그러자 남편은 떠나버렸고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가슴 통증에 시달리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해요. 자, 그렇게 힘들게 지냈던 와중에 55살이 됐을 때 이 문장에 아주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무슨 문장이었냐면, 그러면 그대의 눈을 들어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의 얼굴을 깊이 들여다보면 땅에 있는 것들이 이상하게도 어두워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계기로 너의 눈을 들어라는 찬송가가 탄생을 했던 거죠. 말년에는 정부 지원을 받으면서 사실은 변변치 않은 집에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상 침대에 플라스틱으로 된 이 피아노 키보드를 두고서 항상 연주하고 노래하고 때로는 펑펑 울었다고 하죠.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헬렌은 500곡 이상의 찬송가를 썼고요. 98번째 생일을 맞기 하루 전에 주님 곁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대표곡인 너의 눈을 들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눈을 주님께 돌려 그 놀라운 얼굴 보라. 주님 은혜 영광의 빛 앞에 세상 근심은 사라지네. 눈을 주님께 돌려 그 놀라운 얼굴 보라. 주님 은혜 영광의 빛 앞에 세상 근심은 사라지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 인물은 존 피터슨이 되겠습니다. 이 피터슨의 찬송도 우리 찬송집에 굉장히 많이 실려 있는데요. 피터슨은 미국 사람이고요. 공군 조종사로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경력도 있습니다. 일단은 무디 성경 신학원에서 방송 스텝으로 일을 했었고요. 개인적으로 음악 공부를 또 했습니다. 음악 공부를 마친 다음에 찬송 음반을 내는 회사를 10년 넘게 운영을 했다 그래요. 이 기간 중에 주가 주신 생수, 하늘의 영광 내 맘 넘치네, 주의 선하심과 자비하심, 문들아 열려라, 이런 많은 유명한 찬송가들을 남겼습니다. 자, 우리가 피터슨의 찬송 중에서는 하늘의 영광 내 맘 넘치네 이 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what a wonderful, wonderful day, day I will never forget. After I'd wandered in darkness away, Jesus, my Savior, I met. Oh, what a tender, compassionate friend. He met the need of my heart. Shadows dispelling with joy, I am telling, He made all my darkness depart. Heaven came down and glory filled my soul. It filled my soul, it filled my soul. When at the cross my Savior made me whole. He made me whole. My sins were washed away, and my night was turned to day. Heaven came down and glory filled my soul.
네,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두 명의 인물은 우리나라 분들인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바로 박재훈 형제님입니다. 지금의 이제 북한인 강원도에서 태어났고요. 어렸을 적부터 가족과 교회를 함께 나가면서 이 예배당에 있는 풍금에 그렇게 관심이 많았다고 본인이 직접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악기라는 거를 찾아보기도 힘들었던 시절이잖아요. 근데 교회에 가면 항상 있었던 그 풍금에 어렸을 적부터 관심이 많았다 그래요. 이제 평양에서 목회를 하던 큰 형의 도움을 얻어서 평양 요한학교에 입학을 했고요. 1942년 평양에서 이 오르가니스트로 처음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일제강점기 말에 이제 음악을 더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일본 유학을 갔는데, 이때 결국은 이제 2차 대전 때문에 징병이 있었잖아요. 이 징병 문제로 결국은 포기를 하고 귀국을 했습니다. 해방된 이후에는 북한의 압제를 피해서 대한민국으로 내려오셨고요. 49년도에 해군 하사로 임관을 해서 한국 전쟁 당시에 이제 해군 군악대로 복무를 했다 그럽니다. 이 시절의 모습을 모티브로 만든 영화가 오빠 생각이라는 영화라고 하죠. 그 한국전쟁 당시에 쓰여진 믿는 자여 어이할고, 그리고 사사오 데스사브로의 가사에 곡조를 붙인 주의 크신 은혜, 그리고 본인이 직접 쓰신 어서 돌아오, 이런 찬송가들이 굉장히 유명하다 그래요. 이제 우리나라 독재 정권 시절에 이제 캐나다로 이민을 갔었고요. 거기서 사목 활동을 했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는 민족과 교회를 연결하려는 오페라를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합니다. 21년도 얼마 안 됐죠? 3년 전에 소천하셨습니다. 우리는 대표적인 곡인 믿는 자의 어이할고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네, 1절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장수철 형제님인데요. 장수철 작곡가는 앞서 살펴봤던 이 박재훈 작곡가 그리고 구두해라는 작곡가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과 더불어서 평양 유한학교 친구였어요. 장수철 형제 같은 경우에는 일제강점기 시절에 이제 어린이 음악단체를 조직을 했었고요. 동요를 이제 평양 방송국에 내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음악에 좀 더 치중을 해서 활동을 했던 거죠. 박재훈 작곡가와 함께 일본 유학을 도전하기도 했었고요. 물론 중간에 돌아왔지만 한국전쟁 당시에 두 사람이 함께 또 해군 음악대에서 복무했습니다. 자, 장수철 작곡가는 1954년에 미국으로 건너가고요. 이 무디 성경신학교 등 시카고 지역에서 작곡 공부를 모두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는 월드비전이죠. 월드비전의 어린이 합창단이 있는데 이 전신이 바로 선명회 어린이 합창단입니다. 이 선명회 어린이 합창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해외 연주 투어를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뒤에 보이는 이 그림, 아까 타이틀 그림이 있었던 이 사진이 타임지에 이제 당시에 순회 공연을 할 때 보도가 됐던 사진과 기사 장면입니다. 우리한테 친숙한 장수철 작곡가의 찬송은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죠. 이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는 그의 아내였던 최봉춘 여사가 쓴 가사에 장수철 형제가 직접 곡을 붙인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교양 강좌인 노래의 날개 위에 강의를 모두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하고 우리가 즐겨 부르는 많은 찬송가들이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간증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아시면 여러분들도 많은 도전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긴 시간 우리가 함께 공부했던 내용들이 물론 다 기억나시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음악이라는 중요한 이 교회 찬양의 요소를 우리가 이해하고 다루고 풍성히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